안녕하세요. 봄내누수설비입니다. 오늘은 춘천시 퇴계동 퇴계주공 1차 아파트 7층 샤워 수전 쪽에서 물이 샌다 그래서 점검을 하다 보니까 7층이 아니고 위에서 내려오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며칠 관리사무소에 확인한 결과 11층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돼가지고 11층에 누수 검사를 하러 왔습니다. 일단 온수 쪽이 의심이 되는 거로 확인이 돼서 온수에 먼저 압을 걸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안쪽에서 희미하게 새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 배관이 구조가 특이합니다. 밑에서 올라온 게 아니고 위에서 내려왔습니다. 비트 쪽으로 해서 바로 내려와 버렸네요. 이 안이 그냥 비트인 것 같은데, 공인 비트. 여기서 서서 떨어지니까 아래쪽으로 계속 내려갔네요. 욕조는 안 건드려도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다행입니다. 욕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집주인분께서. 네, 동배관 휘어진 부분에서 터졌네요. 구멍 같은 게 생겨가지고 어차피 노후되면서 생기는 현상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잘라내고 이제 여기 사포질 해놓고 여기서부터는 PV 배관으로 RJ 부속 사용해서 PV 배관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량 배관 교체는 끝냈습니다. 고압 걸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96km 이상 없습니다. 이상 없이 수리는 잘 됐습니다. 네, 미장하고 타일 작업까지 마무리했습니다. 그냥 타일은 똑같은 걸 구할 수 없어서 그냥 하얀색으로 흰색으로 시공했습니다. 다행히 욕조 안 건드리고 작업을 해서 수월하게 작업이 됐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멀거리 장난이 아니네요. <laughs>